안녕하세요. 200으로 1억을 벌어보자 코인튜브입니다. 근데 뭐 벌써 저는 200만원이 아니라 그 이상의 돈이 들어갔어요. 한 400만원 들어간 것 같은데. <laughs> 어쨌든 1억을 벌어야 돼요. 제가 계속 돈을 넣는 이유가 돈은 없지만 더 벌어보려고. 제 돈이 필요하면 그냥 여기서 조금 팔아요. 좀 팔아서 보유자산 만들어서 그냥 통장으로 빼서 씁니다. 일단은 <laughs> 아직까지는 저는 상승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코인을 매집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지금 상황은 좋지 않네요. 보시면 <laughs> 리플은 그래도 제가 좀 탔어요. 한 240만원 탔네요. 중간에 원래 100 얼마였는데 온톨로지 가스를 좀 팔고 리플을 갈아탔는데 뭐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온톨로지가 어저께 팍 올랐는데 좀 아쉽겠네요. 어저께 팍 올랐을 때 팔았으면 좋았는데 오르기 직전에 팔아가지고 딱 직전에 진짜 1시간 전에 팔았나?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뭐 운이 없는 거죠 뭐. 리플, 네오, 트론, 이오스, 온톨로지, 저스트, 뭐 도지코인 등 약간 메이저급만 타놨어요. 근데 저스트가 지금 마이너스 19% 손해가 좀 큰데 <laughs> 너무 높게 사가지고 제가 이제 매매 전략을 좀 바꿔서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이쪽에서 많이 사는데 너무 상승장이면 여기서 사서 촥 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괜찮은데 그냥 가능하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최대한 이쪽에서 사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<laughs> 1억을 만들려면 그렇게 해야지. 이거 계속 제자리 걸음이 아직. 그렇다고 제가 뭐 이런 시린 토큰 지금 130% 올랐죠. 뭐 비트코인 캐시, ABC 이런 잡코인을 사기도 그렇고, 세타퓨엘, 세타퓨엘은 많이 오른다. 세타는 잡코인은 아니죠. NFT 거의 대장급이니까. 어쨌든 지금은 지금 왜 올라가지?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900만원이 넘었네. 아까 900이 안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온톨로지 가스도 좀 올랐고, 트론은 별로 안 올랐고, 리플이 오르나? 아니, 리플도 별로 안 올랐는데 670원. 전반적으로 조금씩 올랐나 봐요. 저스트는 안 오른 것 같고, 이 네오트론, 이오스, 온톨로지 가스에서 조금씩 올랐나 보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뭐 열심히 투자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성투하시고 꼭 1억 이상 벌어봅시다. 저 같은 개미들, 흑우들은 <laughs> 1억만 벌어도 먹고 살만 하니까. 네, 일단 1억 벌어야, 1억을 벌어야 10억을 버는 거지, 버는 거고, 10억을 벌어야 뭐 20억, 30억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니까, 네, 일단 1억부터 시드머니부터 만들자고요.